예, 오늘 아침에 아, 제가 아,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날 아침 여덟 시 한 십오 분에 아, 제가 아, 아침 일찍 그, 어, 그, 이 황해 바다는 아, 우리의 그, 어, 어, 서해 바다는 우리의, 예, 어, 그 호수였다. 예, 호남이 괜히 호남이겠는가? 호남이 있다면 호북이 있다. 영남이 있으면 영북이 있었다. 왜 호남은 어, 호수호자를 쓰고 그 다음에 영남은 줄령영자를 쓰느냐? 호남은 바다를 끼고 있는, 호수를 끼고 있는 곳에서 내려왔다. 어디서 내려왔느냐? 예, 산동 반도 위에 있는 어, 하북성에서, 호북성이죠. 호북성이 하북성이죠. 예, 내려왔다. 그 땅이 어디냐? 공손씨가 살았던 곳이다. 과거에. 우리가 삼국지에서도 공손씨, 공손씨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신라는 그러면 어디서 왔는가? 가야는 어디서 왔는가? 줄령 넘어서 왔다. 어디에? 대륙에 요동지방에서 내려왔다. 요동지방이 어디냐? 한사군이 있었던 낙랑군에서 내려왔다. 그 이야기를 앞에서 잠깐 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내려왔느냐? 줄령을 넘어서 내려왔다. 산을 넘어서 내려왔다. 신라 사람들은 어떻게 먹고 살았느냐? 바로 예, 땅이 좋고 산 쪽에서 살았으니까 예, 아마도 어, 좀 먹는 데서 여력했을 것 같아요. 예, 동해 바다가 있긴 하지만 거기가 어, 갯벌이 있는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 고로 풍요로움은 영남 사람들이 훨씬 더 어, 어려웠다. 어, 그리고 이분들은 어, 그 훈족의 후예, 어, 그리고 어, 유목민의 후예이기 때문에 어, 그들의 의식 속에서는 매우 어, 그, 어, 공유의식이 강하고 예, 정치적이다. 예, 호남이 문화적이라면은 영남은 정치적이다. 예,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서해안을 따라서 서해 도로가 있는 서해안은 먹거리가 풍족하고 바다가 갯벌이 많아서 해산물이 풍부하고 한 곳이죠. 예, 영남지방에는 산에서 나오는 특산물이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이 황해 바다에 물이 예전에 없었을 때, 예, 빙하기 시대 때는 거기가 얼마나 많이 물이 고여 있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호수의 천국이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호남을 복원한다는 것은 호북을 복원하는 것이고, 호북을 복원하는 것은 황해 바다를 복원하는 것이고, 황해 바다를 복원하는 것은 황해의 호수를 복원하는 것이다. 아, 상상만 해도 저는 못 떨어지고요. 상상만 해도 지금 현재 남도 가락과 남도의 문화와 남도의 인정과 남도의 음식 문화가 저는 눈에 들어옵니다. 이것을 모르고 이것을 우리가 갈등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환국사 복원이 필요하고 태고사의 내용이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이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침에 적었던 예, 내용을 읽어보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예, 제목은 황해도의 강역과 호남, 영남, 영남에 있어서 어, 호북과 어, 영북을 말하다. 예, 영북을 말하다. 영북을 말하다. 예, 이런 이제 이름으로 이제 적었는데요. 우리나라 태고사에서 놓치지 않아야 할 지역이 바로 경기도 연천 전곡리 구석기 시대 유물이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미군 병사 그렉 보인이 한탄강 주변에서 주먹 도끼를 발견해서 산양돌, 주먹 찌르개, 글깨, 홍날 등 다양한 석기들이 발견되었다. 이거를 음, 유적을 <clears throat> 조사하신 분은 어, 김월용 어, 교수님이시고, 구석기 시대의 사람들이 생활사를 보여주는 우리의 호모 에렉투스인들이 지금으로부터 삼십만 년 전에 이 땅에 살았다는 증거인 것이다. 구석기 시대 직립원인인 호모 에렉투스는 오십만 년 전, 전에서 생존하였고 자바섬에서 발견되었으며 제사 빙하기에 생존하였다고 보여, 보여지는데 네안데르탈인이 해석동에서도 살은 것으로 추정되었다는 것이죠. 예, 해석동에서. 더불어 선사시대는 물론 지금의 임진강, 한탄강 변과 북쪽의 개성과 서해 황해가 맞닿는 임진강 하구는 한강 아리수 하구와 맞닿아 매우 살기가 풍족한 천혜의 땅이라 보여진다. 황국사복원 태고사의 새발견, 환국문명학술원의 연구진으로서 황해도는 명목상 황주와 해주가 합해져서 황해도가 되었지만은 중국의 황해 땅이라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지금의 호북성 신주현 일대를 말한다 이것을. 예, 황주가 예, 우리 땅에서 잃어버린 호북, 즉 호남의 입장에서는 호북이 어디 있느냐는 것이죠. 호북은 다른 곳이 아니라 대륙백제의 지금의 호북, 하북성 일대에 공손씨가 장악하고 있었던 이 지방이 바로 대륙 호북임이 분명하다. 한편 영남은 있는데 영북은 어디 있는가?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결론만 말하면 호북과 영북은 지금의 하북성 일대 대륙백제와 대륙신라를 말하는 것이 분명하다. 우리의 잃어버린 역사를 찾는 것은 이를 두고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왜 호남이라 했겠는가? 바로 황해 바다가 바로 태고사 시절에는 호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뻘밭으로 이루어져 있는 우리의 태고사, 상고사, 구석기, 신석기, 선사시대 우리의 어머니 땅인 것이다. 그 어머니 땅을 빛내줄 도시가 지금 현재 전라남도 광주인 것이다. 호남은 고조선 시대 사만의 강역 중에서 만의 강역이며 마한 강역이 마지막 백제가 병합된 것, 된 것은 에이디 삼백육십구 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 우리의 역사서에서 에이디 삼백육십구 년은 근초고왕에 의한 마한의 속골이었던 백제국에서 마지막 병합되면서 선사시대의 찬란한 문화와 문명이 청동기에서 철기로 이동해가는 고대 국가로 치열한 전쟁이 난무하는 고대 국가로 들어서는 것이다.
우리가 마음문화권을 복원하는 것은 자유와 평화와 행복의 이념을 실현하는 것임과 동시에 극심한 전쟁사에 지난 이천오백 년 동안의 전제 권력과 문자 권력의 결합이 끝난다는 말이 되는 것이다. 여기서 불교와 유교가 있었고 여기에 중과 사대부가 있었다. 이들이 바로 머리를 빌려준 것이다. 북방 실담자가 그러하고 한자가 그러하다. 이제 문자 권력은 디지털 시대에 해체되었다. 우리에게 있어서 황해 바다는 <clears throat> 호수인 셈이다. 이러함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러함을 우리가 알므로써 지난날에 우리의 어, 상고사 태고사를 복원함과 동시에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얼과 혼을 되살려내는 길임을 부인할 수가 없다. 예, 이것이 제가 오늘 아침에 적었던 어, 내용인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